2025년 12월 24일 130일차. 이젠 반드시 두 공간을 모두 지배할 수 있어야 한다. 할 수 있다. 디지털 가상 공간에 내 땅을 만들겠다고 작정하고 책을 읽으면 된다. 단, 웹 3.0 관련된 책만 읽어서는 가상 공간의 땅을 점령할 수 없다. 땅을 확보하는 기술은 배울 수 있지만 콘텐츠를 만드는 창의력은 결국 고전을 통해서 얻어야 한다. 두 가지 땅을 모두 얻듯이 두 가지 분야의 책을 동시에 읽어야 한다. 넷째, 장은 사람이다. 사람을 볼 수 있는 눈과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마땅하게 보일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모습을 위해서는 허풍보다는 비밀이 좋다. 우리는 말할 때 정확하게 진실만 얘기하지 않는다. 과장을 섞어 허풍을 떨거나 세력을 숨기고 비밀스럽게 말하거나 둘 중 하나다. 허풍은 실망을 낳는다. 상대방은 잔뜩 기대하고 있다가 허풍의 거품이 걷히고 나면 나에 대해 실망감만 가질 뿐이다. 하지만 비밀은 의외의 만족을 낳는다. 너무 겸손하게 자기가 가진 능력보다 축소해서 말하라는 게 아니다. 허풍 없이 어느 정도 진실에 가깝게 자신의 능력치를 얘기하고 동시에 상대방을 처음 만났을 때보다는 시간이 지날수록 능력을 비밀리에 키우라는 말이다. 그렇게 비밀리에 능력을 키우다 보면 어느 순간 내 힘이 빛을 발하고 상대방은 나에게 감동한다. 동시에 우리는 이런 사람을 볼 수 있어야 한다. 항상 성장하는 사람을 찾아 함께 해야 한다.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내가 계속 성장하면 된다. 내가 멈춰 있다면 성장하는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성장하는 사람들 옆에서 그런 사람들이 모인다.
고로 사람을 찾는다는 게 아니라 사람을 내 옆으로 끌어들일 수 있어야 한다. 현대 전쟁에서 가장 필요한 부분이다. 다섯째, 법은 나 자신에게 있는 약속이다. 손자병법에서 법은 엄격해야 한다고 말한다. 자기 자신에게 가장 엄격해야 한다. 봐주면 안 된다. 나를 다스리는 나가 무서워야 한다. 공교롭게도 이 글을 쓰고 있는 2024년 1월 16일이 내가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친 지 777일째 되는 날이다. 돌이켜보면 나는 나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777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긍정 확언을 외쳤다. 내가 스스로 엄격하게 나와 약속한 법을 지켜나가자 엄청난 일들이 생겨났다. 300일 정도 지나자 뭘 해도 성공한다는 확고한 믿음이 생겼고 400일 정도 지나면서 드디어 나만의 스타일이 만들어졌다. 자기만의 스타일은 가만히 앉아서 생각한다고 찾아지는 게 아니다. 300일 넘게 꾸준하게 나만의 약속을 지켜나가면 저절로 스타일이 만들어진다. 화가 피카소는 91년의 생애 중 80년을 미술 창작에 몸을 바쳤고 소묘, 회화, 도자기, 조각 등 총 5만 점이 넘는 작품을 만들었다. 피카소도 초창기에는 남들과 비슷한 스타일의 그림을 그렸다. 하지만 수천, 수만 장의 그림을 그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스타일이 생겼고 그게 바로 입체주의의 탄생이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로 법을 세웠으면 꾸준히 지켜나가라. 처음엔 반대에 부딪히고 조롱도 받을 것이다. 나 역시 긍정 확언 영상을 만들고 100일 전후에 만나는 사람들이 닭살돋게 왜 매일 아침 그런 이상한 영상을 올리냐고 비웃던 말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도 그런 말을 하지 않는다.
이 책이 출간되는 2024년 8월 26일 긍정확언 100일이 되는 날에는 모두가 나를 인정해 줄 것이다. 이 스타일로 1만일까지 가기로 결심했다. 앞으로 25년 하고도 100일 더 외칠 수 있다. 힘이 빠지고 우울할 때 도, 천, 지, 장, 법의 잣대로 자신을 점검하라. 그리고 이 5가지 방법으로 전략을 세워라. 이 방법을 깨닫는 사람은 항상 이겨놓고 싸울 수 있고 지시받으려고 기다리는 줄에서 벗어나 지시하면서 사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다. 세상을 이기는 것이다.